안녕하세요. 경리티비 한아란입니다. 이번에는 사 대 보험 신고는 무엇을 하고 어디서 하는지 알아볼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Thanks 부탁드리며 일 대일 개인과외, 멤버십 한정 영상과 그룹과외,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사 대 보험에는 네 개가 있어서 사 대 보험이라고 하는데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이 있습니다. 장기요양보험은 건강보험에 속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각각의 보험을 관리하는 공단이 다 다른데요. 국민연금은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은 건강보험공단, 고용산재는 근로복지공단에서 관리합니다. 그럼 각각 보험에 어떤 것을 신고할까요? 먼저 회사가 새로 설립되었다면 사업장 성립신고를 해야 합니다. 직원이 입사를 했을 때에는 자격 취득 신고, 직원이 퇴사를 했을 때에는 자격 상실 신고를 하고 일 년에 한 번씩 보수총액 신고도 해야 합니다. 또 직원 부양가족이 있으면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을 해야 하고 직원이 그만두고 실업급여를 받아야 한다면 고용보험 이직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직원이 출산, 육아휴직에 들어갈 때는 고용보험 출산, 육아휴직 확인서를 제출하고 일용직 직원이 있다면 고용산재보험 쪽에 근로내용 확인서를 제출합니다. 보수월액이 변경되었을 때 보수월액 변경 신청을 하고 휴직으로 납부예외나 재개를 할 때는 납부예외 재개 신청서도 제출해야 합니다. 예술인, 노무 제공자 등의 프리랜서도 고용산재보험에 가입해야 해서 취득 상실신고와 월 보수액 신고 또는 단기 노무 제공 내용 확인 신고를 합니다. 그럼 각 신고별로 어디에서 하는지 알아볼게요. 사업장 성립신고는 사 대 사회보험 정보연계센터라는 사이트에서 가능합니다. 자격 취득신고와 상실신고는 사 대 사회보험 정보연계센터에서도 가능하고 국민연금 이디아이, 건강보험 이디아이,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에서 가능합니다. 어디서든 다른 사 대 보험 모두에 취득 상실 신고가 가능하니 아무 데서나 한 번만 하시면 돼요. 다만 신고할 때 전체 보험 신고로 꼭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일 년에 한 번 하는 보수총액 신고는 건강보험 이디아이와 고용산재보험 토탈 서비스에서 하시면 됩니다.
국민연금은 보수총액 신고를 하는 게 없어요. 건강보험 피부양자 등록은 건강보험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건강보험 이디아이에서만 가능해요. 고용보험 이직확인서, 출산 육아휴직 확인서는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가능하고 고용보험 이직확인서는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에서도 제출 가능합니다. 이직확인서는 상실신고 시에 같이 제출할 때도 있는데 그때는 건강보험 이디아이에서도 가능합니다. 예술인, 노무제공자, 일용직 근로내용 확인서 등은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에서 가능합니다. 보수월액 변경, 납부 예외, 재개 신청은 각각 따로 신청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이디아이, 건강보험 이디아이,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에서 각각 해줍니다. 만약 이런 경리 업무가 어렵다면 한아란의 경리티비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대부분의 중소기업 경리 업무 커리큘럼을 듣고 싶으시면 멤버십을 가입하셔서 영상을 시청해주시거나 그룹 과외를 신청해주세요. 그래도 어렵다면 일 대일 개인 맞춤 과외를 신청해주세요. 만약 경리 고용이 힘든 대표님들은 경리티비에서 제공하고 있는 경리 업무 대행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회계 프로그램 도입 등의 단기 서비스도 가능하고 경리 업무 관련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신청 및 문의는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세요. 더보기에도 메일 주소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상 경리티비 한아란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